3번입니다. 그림은 어느 외계 행성과 중심별이 공통질량 중심을 중심으로 공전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행성은 원궤도를 따라 공전하며 공전궤도면이 시선 관측자 시선 방향과 나란하다. 공전궤도면이 관측자 시선 방향과 나란하다면 이거는 이제 도플러 효과를 이용한 시선 속도 측정도 가능하고, 그죠? 스펙트럼 변하는 거, 그 다음에 식현상도 가능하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옳은 것만을 그랬습니다. 식현상을 이용한 행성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다. 가려지는 거죠. 사실 이제 지구에 사는 우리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식현상 언제 일어나냐면 행성이 여기 왔을 때 중심별은 요쯤에 오겠고, 그럼 식현상이 생길 거예요. 행성이 A를 지날 때 중심별의 청색 편이가 나타난다고. 청색 편이라면 중심별의 청색 편이는 중심별에 접근할 때. 근데 행성이 A를 지날 때 중심별은 행성이 이렇게 우리한테 접근하고 있으면 중심별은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잖아. 멀어지는 건데 지구에서 보기에는 멀어지면 청색 편이죠. 땡입니다. 기역은 맞지만 니은은 안 되고요. 중심별의 어느 흡선의 파장 변화 크기는 행성이 A를 지날 때가 A'를 지날 때 2배이다 그랬습니다. A를 지날 때는 우리한테 접근하는 것만, 접근만 있어요. 접근만. 그러니까 행성의 요 오는 속도가 이거를 1이라고 놓는다면 A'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쪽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그림 좀 확대해 볼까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여기서 1로만 갈 텐데 이렇게 각도가 30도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거를 이제 분해를 해보면 시선 방향으로 이렇게 하나 분해해 볼 수 있고 이렇게 하나 분해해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한테 가깝거나 멀어지는 건 이 방향이란 말이죠. 이 방향. 이 방향에 해당하는 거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그럼 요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걸 1이라고 했을 때 요거. 근데 요 각이 30도이기 때문에 사인 30도는 2분의 1이잖아요. 그래서 A를 지날 때는 A' 지날 때, A' 지날 때가 2분의 1이니까 우리한테 접근하거나 멀어지는, 사실 멀어지는 건데 속도가. 그럼 A를 지날 때는 2배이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정답은 기역, 디귿 3번이 정답입니다.